오늘 음, 이월 십팔일 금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 또 비대면 예배로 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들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에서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말씀으로서 이제 아삽의 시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삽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 다윗 왕이 살던 시대에 어, 성가 대장, 지금으로 말하면 그런 찬양을 인도하는 그런 사람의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삽이 오늘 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삽은 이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에 대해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악인의 형통 때문에 자신이 넘어질 뻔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하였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악인, 자신이 생각했을 때 악인이라고 한다면 악인이 고통을 받아야 하고, 악인이면 벌을 받아야 하고, 악인이면 잘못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악인이 자신이 볼 때 더 잘 살게 된다라는 것, 그리고 형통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면서 그 마음에 질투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넘어질 뻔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악인을 보면 자신들이 생각, 자신이 생각할 때 속이거나 또 거짓말하고 또 부정정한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나쁘게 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눈으로 볼 때에는 어, 더 잘 되는 것을 보게 되면서 마음이 좋지 않은 것입니다. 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고 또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어, 악인들이 형통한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는 증거인데요. 보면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는 것 같고 힘이 강건하고 또 당하는 재난이 고난들이 없는 것 같고 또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의아해하는 것이죠. 의심을 갖고 또 어, 하나님은 그 악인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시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왜 그들이 잘 되고 있을까? 왜 그들이 왜 벌을 받거나 고통당하지 않고 왜 우리들보다 더 잘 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의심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의인이지만 우리가 볼 때 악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잘못한 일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부정적인 역, 부정적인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볼 때, 우리들이 볼 때는 그들이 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 때로는 이렇게 어, 예전에 이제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학창 시절에 시험을 보다가 시험을 보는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이 이제 컨닝을 합니다. 그럼 컨닝을 하면 이제 선생님에게 걸려서 혼을 당하거나 또 부정 그런 이제 잘못된 것을 이제 그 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데, 어떤 어떤 데 보면은 컨닝을 했는데도 걸리지 않고 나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아서 이렇게 형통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더 악한 사람들인데, 악인인데도 불구하고 병에 걸리거나 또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건강한 것처럼 보이고 성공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허탈하죠. 그리고 시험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악인은 잘 되는 것일까? 여러분, 그러나 어, 오늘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미끄러질 뻔하였지만 그는 어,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어, 질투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 이유를 보면, 아, 이것이 과연 어, 그런 것들이 그냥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지만 그것을 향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 하나님을 하나님께 불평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삽의 눈에 볼 때는 어, 당장 눈에 보이는 것만 봤을 때 악인이 잘 되고 또 형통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나 또 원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계속하진 않았죠. 그럴수록 어, 악인의 형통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을 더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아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악인의 형통함을 볼 때도 있죠. 악인이 무언가 잘 되는 것 같고 나보다 정말 이렇게 부정적한, 부정적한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왜 그러실까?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눈에 보이는 것, 악인의 형통함만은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행하시는 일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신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공의로우신 분이시죠. 분명히 악한 자에게는 분명히 우리가 보이진 않지만, 지금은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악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젠가 심판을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는 반드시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죠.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찌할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식이 있느냐라고 물어보게 되죠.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지만 우리는 누구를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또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것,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지만 그 심판이 우리에게 징벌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볼 때에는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한 것 같고 그들은 고난이 없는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잠시 지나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실족하거나 낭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 불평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방법으로는 하나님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깊으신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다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깊고 위대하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모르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사랑하는 동육가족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의 어, 잘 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거죠. 악인의 형통함을 바라보지 않고 공의로우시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우리의 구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때, 그 심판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악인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고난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 보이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언젠가는 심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주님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하지 않게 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